여자농구 선수들의 숙소 생활은 어떤지 박용현의 당돌한 인터뷰 시간입니다. 여기 방에도 지금 3명의 미녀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 선수들 과연 누군지 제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그냥 여기만 아니면 행복한 느낌? 막.
술도 좀 하시나요?
하긴 하는데 즐기지 않아요. <laughs>
쟤 왜 저러냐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김채은 선수의 쿨한 모습을 또
돌이킬 수 없어 이제.
짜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미녀 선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지현 선수, 김채은 선수, 강이슬 선수. 화면 보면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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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렇게 숙소 탐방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남자로서 제가 이렇게 여자 방에 막 들어와도 되는지 일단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네. 일단은 첫 질문은 그런 걸 한번 해보죠. 숙소 생활을 아무래도 하니까 어떤 점이 좀 좋고 어떤 점이 좀 불편하다. 우리 솔직하게. 이거 뒤끝 없는 거고 저희 감독님한테 다 맡은 거니까 기탄 없이 한번 우리 얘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먼저 옆에 있으니까 신지현 선수부터 할까요?
숙소의 좋은 점이요?
네.
좋은 점보다 일단 나쁜 점밖에 안 떠오르는데.
얘기하세요. 그것도 좋아. <laughs>
일단 주말에만 나갈 수 있으니까 좀 답답하고 그런 게 제일 아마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한창 놀 나이에 어떻게 보면.
그냥 여기만 아니면 행복한 느낌? 막 <laughs> 주말에 막 주말에 들어올 때 막, 아, 이러면서 진짜 막 들어오기
좋아요. 그런 거.
군대 휴가 끝나고
싫어가지고, 예, 그런 느낌?
진짜 사나이 약간 그런 체험하는 그런 느낌이 될 수가 있겠네요.
아빠가 자기도 아빠도 군대 들어갈 때 네 느낌이었다고 <laughs> 그래서 맨날 데려다 주시면서 그런 얘기하면서 들어와요. 네.
저는 초년생 때 그 숙소 들어갈 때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두루마리 그 휴지 한 통을 다 쓸 만큼 들어가기 싫어.
진짜요?
싫어. 그 느낌이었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김채은 선수 어떠세요?
저도 집이 부산이라서 하루 가지고는 부산에 갔다 올 수가 없고 <laughs> 가족이 너무 그리워요.
그러니까 주말에 휴가를 받으면 아무래도 이제 외박을 받으면 나갈 수가 없군요.
네.
그럼 여기 남으면 보통 뭐 취미를 하거나 여가 활동은 뭘 하시나요?
그냥 친구 만나거나 아니면 푹 쉬거나.
푹 쉬시고. 앞에서 김은혜 선수가 숙소 들어오면 펑펑 운다 그러는데 아예 나가지를 못하니까 <laughs> 역시 좀 약간 우울할 수도 있겠네요.
우울해요.
그렇지만은 아무래도 이 숙소 생활 하면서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좋나요? 없나요?
없네.
아니요.
네.
네. 제가 이 팀에 온 지 별로 안 돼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니까 언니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많고.
사실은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팀이 바뀐 지가 또 얼마 안 됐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염려가 되는데 그래도 적응을 잘 하나 보네요, 이 김채은 선수가.
네, 저도 동기 있었으면 좋겠다고 맨날 말했었는데 동기 생겨서 너무 좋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그렇군요. 강일 선수 한번 물어볼까요?
아, 좋은 점이요?
네. 아, 나쁜 점도 좋아요.
아, 저도 집이 삼천포라서요.
솔직 담백한 강일 선수의 말씀. 네.
잘 못 가잖아요. 막 가도 막 버스 4시간씩 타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갔다 오는 게. 막 1년에 막 두세 번 밖에 못 가고 막 그 지연이가 말한 대로 막 너무 답답해요. 여기 나갔다 들어올 때 진짜 진짜 막 군대 갔다 오는 그 기분? 너무 힘들어요. 숙소 생활하기가.
뭐 숙소 이렇게 나갔다 올 때 토요일 날 나갔다가 일요일 날 들어오거나 그런 뭐 이런 통금 시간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저희 지방생들은 지금은 그러니까 막 다른 친척집이나 그런 데는 자도 되는데 조금 있다가는 통금 시간이 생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지방생들 같은 경우.
그리고 아마 토요일 오전하고 나갔다가 10시 정도?
10시?
10시? 11시? 아무튼 그쯤 들어와.
에이, 그거 너무 심해.
일요일은 또 9시까지거든요.
늦게까지 놀라고?
그래서
일요일 10시, 9시 말하는 거 아니에요?
토요일.
토요일?
지방생.
그래요.
집이 없는.
숙소 이야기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이런 부분이 또 전달이 되면 또 어떤 피드백이 또 올 수도 있으니까요.
네.
네. 그걸 약간 풀어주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단호하세요, 감독님이.
<laughs> 열심히 하죠. 네.
<laughs> 농구해야죠.
<laughs> 그렇다면 열심히 하죠. 네. 지난 시즌 또 이렇게 한 시즌 끝났잖아요. 끝나고 휴식 어떻게 취했는지도 각자들 좀 궁금하거든요.
휴가 때요?
네, 먼저 그럼 강희수 선수부터.
저희 휴가를 많이 이렇게 한 달을 받았는데 그렇게 많이 줄 줄 모르고 앞쪽에 이렇게 놀러 갈 계획을 다 잡아버려가지고 3월 달 한 2주 동안 계속 놀러 다니다가요.
어디 놀러 가셨어요?
제주도랑 부산이랑 남해 갔다가 막 이렇게 놀러 다니고 한 2주 반 정도는 계속 집에 있었어요. 어디 안 나가고 계속 가족이랑만 있었어요.
그러셨군요. 김채은 선수는요?
저도 부산이다 보니까 지인들이 다 부산에 있어서 그냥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해서 맨날 사람만 만나러 다녀요.
술도 좀 하시나요?
하긴 하는데 즐기지 않아요. <laughs>
이 웃음의 의미는 뭔가요?
아니, 많이 안 먹어요.
굉장히 크게 웃는데요. 네.
아, 근데 부모님이 술을 워낙 잘 드셔서
결론은 잘 마신다?
잘 마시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그건.
아, 그러니까 피를 그렇게 얻어 받았는데 피를 물려받았는데
잘 마시는데 즐기지 않는다. 가끔씩 친구를 만나면 좀 이렇게 기분 좋을 때만 휴가니까.
휴가인데.
그러니까.
신지현 선수는 술 좀 하시나요?
아니요, 저 잘 못해요.
근데 나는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요, 강일 선수는 이름상 왠지 술을 또 잘할 것 같아요.
생각하시는 그대로.
아, 그렇군요.
아니에요.
<laughs> 즐겨하지 않아요? 또 잘 먹는데 즐겨하지 않아요?
잘 먹는데 즐겨하지 않습니다.
아.
마실 때는 많이 마시죠.
네.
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저 소주 3병?
잘 마시지 않는다가
잘 마시네요. 소주 3병이면 평균치 이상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잘 마시나 봐요. <laughs>
그러면은 두 분이서 같이 또 술 한 잔 기울였던 적은 있나요?
아니요, 저희가 미국 갔다 와서 지금 만난 지 2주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 그런 적은 없어요.
아니, 두 분 주당끼리 한번 만났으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재밌는 경험이 될 것도 같아서 한번 여쭤봤어요. 네. <laughs> 이거 약간 랩 배틀 같은 느낌으로 디스전으로 가는 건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그 매니저님한테 이야기를 한번 들었었는데 각자 좀 부르는 별명이 있다면서요? 신지현 씨는 예를 들어 신지현 선수는 신지 뭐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 들었는데 별명은 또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채연이는 그냥 채연이라고 부르고 언니는 김슬 언니랑 강슬 언니 둘.
채연이라고 네, 이름이 같아가지고.
아, 강슬 김슬.
네네네.
아.
이름이 같아서 구분하려고 그렇게 부르. 지연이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네요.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지연이도 작년에 그 김지연 언니 계셔가지고 이게 이름이 같아가지고 신지라고 불렀어요.
네, 있었죠. 그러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빨리빨리 부르기 위해서 약간 그런 별명들이 있는 거군요.
네. 네네.
본인이 근데 좀 갖고 싶은 별명도 있을 것 같아요. 나 이렇게 좀 불려줬으면 좋겠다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별명이요?
뭐였지? 언니 먼저.
생각을 안 해봤어요. 별명 초등학교 때부터 강슬이라고 들어서 따로 별명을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언니들이 가끔 깨슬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깨슬?
어깨.
어깨가 넓고 <laughs> 어깨 넓고 막 깨방정 떤다고 그래갖고 막 깨슬 막 이렇게 불렀었어요.
그렇군요. 확실히 좀 그런 느낌이 오늘 제가 왔는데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안심이 되는 게 저도 굉장히 넓은 편인데 <laughs> 여기 더 넓은 친구가 있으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옷 좀 줄이고.
<laughs> 바로 이런 분이 또 깨슬의 모습입니다. 네. <laughs> 아유, 그런 부분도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보는 시청자들은 또 귀엽다고 느끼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러시면 감사하죠.
네.
<laughs> 쟤 왜 저러냐 막 이런 생각이에요.
<laughs> 그 코트 밖에 사실은 이런 모습을 팬들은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온 이유도 이렇게 좀 얘기하면서 인간 강이슬은 어떠냐, 또 소녀 신지현은 어떠냐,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저는 왜 인간이고 얘는 소녀예요?
소녀인데 소녀는 아니고 그럼 제가 다른 거 여성 <laughs> 그건 좀 과하잖아요.
걸렸어요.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요.
<laughs> 이미지라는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소녀가 되고 싶으세요? 그럼 별명이 있네요.
소녀, 소녀.
듣고 싶어요. 별명이 소녀네.
소녀가
아니, 소녀까지는 아니지만 인간은 좋아해요.
아니, 표현이 좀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좀 그랬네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제가 배꼽 인사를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또 살펴보게 되면 남자친구 얘기를 좀 한번 물어볼까 하는데 다 눈치를 한 번씩 보죠. 우리 한번 오픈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네.
단호하게 없어요?
단호하게 없습니다.
김채연 선수는?
저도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나요?
<laughs> 많이 했는데?
근데 그 한참 뭐지? 시즌 때는 또 바쁘니까 그런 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지금 농구할 생각에 하면서 잠깐 이제 휴가 때 되니까 조금 살짝 사람들 만나면서 좀 약간 살짝 외로웠는데 다시 비시즌 되니까 또 겨를이 없으니까 그런 생각이 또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바쁘니까 바쁘면 그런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확실히 사람이 환경의 동물이라는 게 아까도 제가 신지현 선수 그 코트 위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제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힘들어 죽겠는데 제가 말을 많이 시켰거든요. <laughs> 그래서 신지현 선수가 아까 끝난 줄 알았는데 왜 더 시키냐고. <laughs> 그만큼 열심히 또 뛰는 모습을 봤다는 것 같습니다. 김채연 선수는 아무래도 팀 옮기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하나회와는 김채연이 봤을 때 어떤 팀인가요?
네? <laughs> 일단 다 다른 팀보다 되게 젊고 <laughs> 말 잘 못해.
왜 강희 선수 눈치를 보는 거예요? <laughs> 네.
왜 그러니? <laughs>
제가 그 전에 있던 팀들은 다 너무 나이 좀 고참 언니들이 많던 팀에 있어가지고 근데 여긴 다 대체로 다 다른 팀보다 어리고 또 기회도 다른 팀보다 많이 주니까 저도 여기서 열심히 하면 기회를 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언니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또래들이 많으면 아무래도 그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분이 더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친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도 또 도움이 되겠네요.
네, 아무래도 언니들 많을 때는 어려워서 맨날 긴장하고 좀 이랬는데 아무래도 또래 언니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좀 편하고 그러니까 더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었어요.
뭐 강이슬 선수도 남자친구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상형은 있잖아요.
네.
어떤 스타일의 남자가 난 좋다.
저 거기 연예인으로 치면 그 이상윤?
연예인으로 치면 이상윤.
배우 이상윤 씨. 그런 스타일.
이상윤 씨의 어떤 부분이 매력적인가요?
그 서글서글한 그 깔끔하게 생기고 그 다정함 <laughs> 그런 거 지적이고.
서글서글한 미소. 또 지적이고. 그런 걸 또 좋아하는군요.
그렇죠. 웃을 때 이쁘잖아요.
남자는 약간 웃을 때 이렇게 매력이 있으면서 이렇게
여기 눈주름 진짜 이쁘잖아요.
키는 안 봐요?
키 저보다만 크면 돼요.
강이슬 씨 키가 지금 180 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어려워서 제가 지금까지.
<laughs> 저보다 크면 되는데 저보다 큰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렇군요. 이상윤 씨는 제가 알기로는 180 넘는 거로 들었어요.
네. 하지만 먼 사람이죠.
왜요?
<laughs>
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결혼하신 분이
나이가 지금 제가 알기로 저랑 14살인가 차이가 나는
나이 차이 많이 나도 상관없어요?
너무 많이 나잖아요.
<laughs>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
이상형일 뿐! 거기서 끝이에요. <laughs>
신전 선수는 이상형.
저도 약간 웃는 모습에 조금 호감을 느끼는 편인데 뭐 그냥 사람 만났을 때 그 느낌이 잘 통하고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잘 통한 느낌적인 느낌.
네, 그런 느낌?
<laughs> 그냥 필이 좀 와야 되네요.
네, 필이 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 사실은.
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래서 없는 거야.
괜찮아요. 지금은 없어도 돼.
<laughs> 지금은 없어도 돼요?
<laughs> 네, 지금은 없어도 네, 지금은 굳이.
열심히 농구를 하겠다. 김채 선수는 어때요?
저도 일단 제가 덩치가 크니까 <laughs> 너무 마르면 안 되고 덩치도 있어야 되고 키도 저보단 커야 되고 딱히 제가 좀 낯을 가려서 소심해서 말을 잘 못하는데 상대방이 좀 말을 이렇게 잘 유도하고 이러면 저도 호감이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재밌는 사람.
그냥 생각만 틀림없이 이렇게 몇 번 말하다 보면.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김채연 선수 만나려면 술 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저 근데 그렇게 많이.
<laughs> 이미지가 그렇게 꼭 가는 건 아니고요. 그게 또 재밌는 부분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강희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김채연 선수 술 얘기하면.
아니,
네.
쟤가 저 어깨 넓어요. <laughs> 나 자존심 지켰어요, 저. 얼마 전에 외출하다가 정은 언니가 같이 나가고 있었거든요.
그만큼
언니 서울역 태워준다고 했고 채연이랑 저랑 근데 언니 누가 더 넓어요? 이러고 둘이 <laughs> 언니가 채연이가 더 넓어요 이랬어요.
진짜?
내가 더 좋아!
아니야. 별로 없어.
지금 김채연 선수 표정을 한번 줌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허탈한 표정을 저는 봤어요, 지금.
아니, 제가 고1 때까지만 해도 웨이트가 약해서 웨이트를 너무 열심히 했어요.
인정하는 김채연 선수의 쿨한 모습을 또
돌이킬 수 없어 이제.
그러니까 더 큰 남자를 만나서
머리카락으로 숨겨.
숙소 생활 또 얘기가 저희가 또 하면서 또 그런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방송이 아마 5월 셋째 주에 나갈 거예요. 5월은 또 가정의 달이면서도 저희 좀 있으면 이제 또 어버이날 다가오잖아요. 엄마 아빠나 이렇게 또 한 말씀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누가 먼저 할까요?
영상 편지요?
영상 편지를 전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영상 편지를 <laughs> 영상 편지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니, 말하시는 게 영상 편지 같은.
네, 강희수 선수 먼저.
갑니다, 신지현 선수.
아, 네.
<laughs>
역시 언니가 무섭네요.
왜 그래요?
아니, 엄마 아빠한테 말하는 건가요? 왜 말이야? 네, 아니 근데 저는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 말할게요.
오그라들어요?
아, 그냥 이렇게 말하는 식으로 말하면 안 될까?
그럴까요? 그렇게 해도 돼요. 네.
일단 그래도 저는 주말마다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그래도 친구랑 언니보다는 많이 봐가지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은데, 근데 저도 되게 좀 무뚝뚝한 성격이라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뭐 농구 얘기 물어보면은 잘 얘기 안 하고 그냥 이해해달라고 그런 식으로만 얘기했는데, 그래도 아빠하고 엄마하고 저 초등학교 때부터 그래도 끝까지 계속 뒷바라지 해주시고 항상 운동하는 거 걱정해주시고 이러는데 그에 비해 제가 좀 무뚝뚝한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 이제 주말마다 좀 더 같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칠까요? 네.
말을 못하겠어요.
김채 선수 한번 해보죠 또.
부산 소녀.
저희 가족이 되게 다 A형이에요.
네. 다 소심해. <laughs>
그리고 좀 저도 무뚝뚝해서 집에서는
그래도 그러면은 그게 어려우면 이렇게 할까? 어떤 딸이 되겠다. 그런 정도로 얘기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울라고 하지 마!
아니, 저 여태 항상 엄마 아빠의 기대치에 기대하는 것만큼 제가 맨날 못 미친다고 생각하고 맨날 그랬는데 이제 팀도 더 기회가 많은 팀에 왔고 그래서 마음도 이제 다시 잡아갖고 그래서 엄마의 기대치 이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하면서 박수. <laughs> 자, 강이슬 선수.
저요? 근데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숙소 생활을 해가지고요. 집에 있었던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가서 좀 아빠나 엄마한테 막 같이 놀러도 나가자고 그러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자고 하는데 요즘에 다 큰 딸이 그런다고 좀 징그럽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어릴 때 못한 거 지금이라도 하는 거니까 좀 이쁘게 받아주고 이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많이 효도하려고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박수.
박수.
<laughs> 자, 이렇게 세 명의 선수랑 이야기를 또 나눠봤었는데 김연아 선수 그 숙소생활 하실 때 아무래도 그 어머니에 대한 애틋함 같은 것도 분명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때는 또 어떤 마음이 좀 들었는지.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운동을 했었는데 그때부터 정말 제 모든 경기, 정경기, 한 경기도 빠지지 않고 다 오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숙소에 들어갈 때 굉장히 그런 힘든 시기에 또 많이 붙잡아 주신 분이 부모님이고 또, 저도 막 울고
부모님 얘기가 나오면 항상 좀 그렇게 되죠.
근데 네, 항상 이제 언제나 감사하고 또 죄송하고 또 제가 이제 부상당하고 아플 때마다 또 제일 마음 아파해 주신 분들도 부모님이기 때문에 항상 효도하며 살아야 된다는 이렇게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훈훈합니다. <laughs> 네네.
훈훈하다?
자, 어버이날 이야기까지 또 이렇게 다 해봤고, 이제 한 번씩 이제 숙소에 왔기 때문에 이 강일 선수 방이잖아요.
네.
강일 선수 한번 물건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저 뒤에 인형은 뭔가요?
네, 이게 제가 아까
이거요?
네.
저쪽 옆방에도 이 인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제가 시즌 때 몸 이렇게 좀 할 걸 찾다가 찾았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막 하나하나 만들다 보니까 좀 많아졌어요. 그래갖고 그 만들다 보니까 막 옆방 수연 언니도 그냥 언니 이거 가질래요?
섬세하다.
이러가지고 <laughs> 지은 언니한테 언니 하실래요? 이러가지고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좀.
이 그 일종의 그 L사의 어떤 그 느낌이군요.
네.
레땡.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잘 만드시네요.
아, 근데 이게 설명서가 되게 쉽게 나와 있어요. 그냥 보고 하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게 이사하다가 이게 코가 떨어져가지고.
저는 한번 만들려고 하다가 진짜 실패했었거든요.
네.
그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너무 잘 만들었네요, 진짜.
네. 집중력 쌓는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근데 끝나고 나면 허리가 아파요.
<laughs> 여기 책상이 있는 이유가 있군요.
<laughs> 집중력.
여기.
<laughs> 이러고 다리 올리고 막 이러고.
아, 그래요. 신자 선수 그래도 강희 선수 방 왔으니까 평상시에 또 궁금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친구, 아, 언니의 친구, 언니의 물품에 대해서도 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언니는 어떤 생활을 하는지도.
아, 이불을 처음 보는 이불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언니가 아까 자랑하더라고요. <laughs> 네, 막 그래서 아까 그 얘기 했었어요.
아, 감촉이 좋다. 아, 주로 강희수 선수가 보니까 전파를 잘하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옆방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렇게 두 선수가 되게 멋쟁이라고.
멋쟁이요?
멋쟁이라고. 멋을 이렇게 잘 부린다고.
아, 저는 아니고 언니가.
언니가 멋을.
네, 저는
아니, 그냥 한번 나갈 때 좀 그래도 기분 전환할 겸 좀 이쁘게 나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막 옷 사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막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네네.
We'll be young forever. You make me feel like I'm living a teenage dream. The way you turn me on, I can't sleep. Let's
그 스포츠웨어 화보 촬영했는데 그것도 아마 처음으로 경험한 건가요? 아니면 그 화보 촬영이 아무래도 좀 쉽지 않잖아요.
네네, 처음으로.
좀 장시간 찍어야 되고 원하는 대로 포즈가 또 나오진 않을 것 같았는데.
네, 근데 촬영하면서 신기했던 게 그 한 컷을 찍자면 그에 맞는 머리하고 화장이 그 사진 찍고 가면은 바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한 5분 만에 다 또 여기 주황색이 입술 됐다 막 앞머리 깠다가 묶었다가 그게 바로바로 변신돼서 그런 점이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메이크업 해주신 분들의 어떤 놀라운 손기술.
네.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렇군요. 강희수 선수 어떠셨어요?
아, 저는 그날 집에 가야 돼가지고 바빠서 MLB랑 아디다스만 입고 찍었거든요. 근데 MLB를 찍는데 야구 그거잖아요. 그냥 글러브랑 공을 던져줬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랬는데 그 다음에 아디다스 찍는데 농구공 하나 던져주니까 그렇게 포즈가 잘 나와요. <laughs> 프로필 사진 찍듯이 되게 재밌게 했어요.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저는 그런 게 처음이니까. 되게
자, 짓궂은 질문 갑자기 하나 떠오른 게 있는데 드려도 되죠?
어떤가요?
포즈 지금.
포즈 해달라고요?
네. 귀신이야. 센스가 좋아. 역시 하나의 선수들이. <laughs> 신전 선수 한번 볼까요?
네? 저요? 여기서요?
네. <laughs> 그럼 나가서 하실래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어떻게?
역시 그래도 강희수 선수가 그런 포즈도 잘 취해주시고 신전 선수 포즈는 다음에 그럼 보는 거로. <laughs> 오늘 인터뷰 이렇게 나눠봤어요. 오늘 또 아무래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세 선수의 정말 인간적인 모습, 네, 인간이란 얘기가 되게 무섭네. <laughs> 인간적인 모습을 좀 보지 않았을까. 소녀적인 모습도 봤을 것 같고, 그런 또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도 좋은 플레이, 또 멋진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